안녕하세요. 책 읽는 손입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레미제라블 사 권 다시 읽기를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꽤 많이 읽었어요. 여기 어디냐면 백십칠 페이지까지 읽었습니다. 저번에 읽었던 데가 몇 쪽의 역사에서 대략 한 오십 페이지 정도 읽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십 페이지, 어, 여기서까지 읽었던 것 같아요. 역사가 모르는 역사의 근원적 사실들에서부터 여기까지 읽었는데요. 여기서 재미난 점은 몇 쪽의 역사 같은 경우는 몇 쪽의 역사에서는 이제 나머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어, 일단 프랑스에서 이제 본격적인 반란이 일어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밀 결사들의 이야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 전까지는 이제 대략적인 이야기가 나왔다고 하면은 이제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왔냐면 이제 사람들의 대화를 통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이야기에는 뭐 화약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결사대 조직 방법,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편지를 주고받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파리에 점점 사건이 커지고 있다. 요렇게 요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몇 쪽의 역사 같은 경우는요. 몇 쪽의 역사 다음으로 나왔던 게 에포닌인데요. 에포닌이 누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혹시나 있다고 하시면 에포닌, 어, 어 갑자기 이름 까먹었네. 에포닌 그리고 테나리우스. 테나리우스 누군지 아시죠? 테나리우스의 딸임, 첫 번째 딸입니다. 정확하게 마리우스를 좋아하는. 에포닌에서는 이제 테나르디에가 잡혀가고 이제 에포닌이 풀려났어요. 그러면서 에포닌은 이제 아, 그 식물학자였던 누구였냐? 식물학자였던 음, 아이고. 식물학자였던 아이고 씨. 찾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 여기 마베프. 식물학자였던 마베프, 마리우스랑 친하게 지냈던 사람이죠. 에포닌은 마페, 마베프 할아버지를 찾아가지고 마리우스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리우스를 찾아서 마리우스에게 이제 코제트가 살고 있는 집을 알려주게 되는데요. 마리우스, 어, 에티, 에포닌이 왜 그랬냐고 물어보시면은 에포닌은 지금 마리우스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에포닌 맨 마지막에 보면 충분히 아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제가 지금 읽고 있는 풀림의 거리의 집입니다. 이 풀림의 거리의 집에 대해서는 이제 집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집은 지금 장발장이 새 들어 살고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의 처음 용도는 음, 어디 보자. 아, 이 집의 첫 번째 용도는 일단은 그겁니다. 불륜을 위한 장, 비밀의 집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가 비밀의 집입니다. 그래서 뭐 첩을 두고 첩들이 살 수 있는 비밀 공간을 만드는 집이었고요. 이런 비밀적이고 탈출할 수 있는 공간이 당연히 장발장에게 매우 필요했고요. 장발장은 지금 자신의 이름을 쓰지 않고 포슐로방의 형, 형이라고 하는 지금 신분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제일 재미났던 거는 국민병 장발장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장발장이 이제 시민으로서 자신이 속해 있다는 것에 대해서 꽤나 만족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요 마지막 부분은 이제 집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첫 번째는 이제 집의 외형에 대한 부분이 나왔다고 하면, 이 부분은 이제 집에 있는 정원에 대한 부분까지 나오고, 이제 그 다음에 읽을 쇠살문의 변화서부터는 이제 무슨 내용이 나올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한 지금 보니까 거의 한 팔십 페이지, 칠십, 팔십 페이지를 읽다 보니까 오늘은 확실히 좀 용량이 많네요. 내일도 역시 레미제라블을 읽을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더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